최근 수익형 부동산 시장에 주거용 오피스텔인 아파텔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장점을 결합해서 수요자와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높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차별화된 입지와 주거 서비스로 눈길을 끌고 있는 소형 아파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부의 강도 높은 부동산 규제가 이어지고 있는 요즘, 상대적으로 부동산 규제가 덜한 아파트를 찾는 수요가 늘고 있다는데, 용인시 처인구에 아파트와 오피스텔 그리고 호텔의 장점까지 두루 갖춘 소형 아파텔이 있다. 지금 그곳으로 비즈정보 플러스와 함께 떠나보자. 소형 아파텔 전성시대. 저금리 기조가 이어지고 중장년층의 정년이 가속화됨에 따라 노후를 대비하는 은퇴자들의 관심이 수익형 부동산으로 몰리고 있다. 아파트부터 오피스텔, 상가 등 다양한 상품이 있는 수익형 부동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소형 아파텔이 수요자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는데, 소형 아파텔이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
정부에서 지속적으로 작년부터 시작해서 1인 1가구 정책을 펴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대출 문제라든지 세금 문제라든지 이런 게 부담이 가중이 되세요. 이런 관계로 인해서 조금 더 그런 세금이나 대출에서 자유로운 조금 더 작은 평수를 선호하시는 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현실적인 측면에서 아무래도 결혼 연령이 높아지다 보니까 1, 2인 가구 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1, 2인 가구 수에게 필요한 건 중소형 평수고요. 또 하나 현실적인 건 경기가 좀 안 좋다 보니까 그 주거에 대한 부담, 비용 부담이 큽니다. 이런 관리 비용이 아무래도 더 적게 들어가는 중소형 평수를 선호하는 게 가장 큰 세 가지 이유인 것 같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으로 이목이 집중된 용인시 처인구 역삼지구 초역세권에 조성되는 소형 아파텔. 지하 5층부터 지상 26층까지 710가구 규모로 이루어지며 삶의 질을 높이는 미래형 주거 공간을 제시한다는데,
최근 이 지역의 지가가 대규모 대기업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온다는 120조 투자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분들이 투자자들이 이쪽으로 발길이 끊이지 않고 계세요. 그런 측면에서 저희 6월달 준공하는데 시기적으로 적절했던 것 같고요.
지상 3층부터 25층까지 전세대 발코니를 제공하여 공간 효율을 높이고 주거에 필요한 빌트인 가전제품과 가구를 무상으로 공급하는 것은 물론 지상 26층은 일부 세대의 발코니와 함께 야외 데크가 마련된다는데,
네, 저희 아파트는 일단 5성급 호텔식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 딱 눈에 보이는 부분부터 입구부터 그 호텔실 로비와 정원 시스템을 완비해 놨고요. 거기다가 특급 호텔에서 제공하는 발레 파킹이라든지 호텔 조식 서비스, 하우스키핑, 그리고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특급 호텔이 제공할 수 있는 차별화된 서비스는 모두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이런 부분, 또 그리고 여성만을 위한 퀸스 라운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은 지금 설치 예정입니다.
서비스 면적이 제공돼서 그런지 확 트여 보이고 호텔처럼 조식이나 청소 서비스가 갖춰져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소형 아파텔은 시청 용인대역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초역세권을 자랑하며 역삼지구 한복판을 가로지르는 용인 경전철을 이용해 용인 시내뿐만 아니라 주변 경기도와 서울 등지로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데, 소형 아파텔 주변에는 대형 마트는 물론 경찰서와 법원, 그리고 우체국과 세무서 등 편리한 행정 서비스가 있으며 민속촌과 박물관, 놀이공원이 인접해 있어 다양한 문화시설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주변 배후 수요는 어떨까?
7개 행정기관이 같이 묶여있는 행정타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거기다가 이제 앞으로 역삼 역북지구가 개발이 되면서 복합 행정타운으로 변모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복합 행정타운 내에 15,000명 이상의 인구가 유입이 될 예정이고요. 역삼 역북 개발지구 전체의 일단 유입 인구는 한 35,000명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한편 소형 아파트를 비롯한 수익형 부동산 투자 시 공실에 대한 걱정이 없는 상품인지를 꼭 알아봐야 한다는데,
원하시는 분들은 직접 운영을 하셔도 되는데 저희가 맡겨주시면 5년 동안 임대 확정해드리고요. 이런 부분 때문에 공실 걱정은 별로 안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기 불황과 함께 1, 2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소형 아파트를 주목받고 있다는데, 내부 구조와 서비스, 그리고 주변 환경과 배후 수요까지 신중하게 알아본 후 소형 아파트를 투자하길 바란다.